다음 순서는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.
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무엇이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상 연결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.
네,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짚어주시죠.
네, 첫 번째로 지난 한 주간 발생한 지역 정가 소식 정리해보고요. 다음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이 주 더 연장 소식 살펴봅니다. 이어서 보건의료노조가 총파업을 예고했다는 뉴스도 짚어보겠습니다.
네, 지난주에도 지역 정치권 소식이 많았는데요. 우선 대구에 온 원희룡 전 제주지사 소식과 선거법 위반 논란의 최재형 전 감사원장 소식부터 전해주시죠.
네, 제주도지사 자리를 내려놓고 대권에 도전한 원희룡 전 도지사가 십구 일부터 이박 삼 일 일정으로 대구에 왔습니다. 원 전 도지사는 주로 전통시장을 찾아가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만났습니다. 기자간담회도 가졌는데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향해선 인간성이 바닥 이하라고 비난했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향해서도 계파 정치를 하고 있다고 비난을 퍼부었습니다. 한편 대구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육 일 서문시장에서 마이크를 잡고 지지를 호소해 선거법 위반 논란을 빚은 최재형 전 감사원장을 서면 경고했습니다. 선관위는 법 위반은 사실이지만 그 정도가 심각하지 않아 서면 경고 조치로 마무리한다고 밝혔습니다.
네, 또 대구 수성구 을을 지역구로 하는 홍준표 국회의원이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다고요?
네, 지난 십칠 일 홍준표 국회의원이 기자회견을 갖고 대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. 홍 의원은 기자회견을 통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이 나라를 바로잡아 정상국가로 만들고 선진국 시대를 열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홍 의원은 대통령 중임제 개헌 등 칠 대 국정개혁 과제도 발표했습니다. 출마 선언 후 홍 의원은 전국 순회 일정을 소화하면서 윤석열, 최재형 두 야권 유력 주자를 향한 비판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홍 의원은 윤 전 총장의 말실수와 최 전 원장의 선거법 위반 논란을 꼬집으면서 대통령을 하겠다는 건지 대통령 십오를 하겠다는 건지라고 힐난했습니다.
코로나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정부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를 다시 이 주 더 연장하기로 했죠.
네, 대구와 경북 일부 지자체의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내달 오 일까지 이 주 더 연장됩니다. 정부는 이십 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열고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하루 이천 명 이상 발생하는 유행이 계속되는 것을 고려해 기존 거리두기를 이 주 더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삼 단계 조치에 따라 기존 방역수칙이 그대로 유지되고 더해서 밤 열 시 이후, 열 시 이후 편의점 안팎에서 취식금지 등의 수칙이 추가됩니다. 경북은 인구 십만 이상 아홉 개 시군에 더해 상주시와 의성군이 자체적으로 삼 단계 상향을 결정했습니다.
네, 끝으로 보건의료노조가 기자회견을 통해 총파업을 예고했다는 소식도 전해주시죠.
네, 지난 십팔 일 보건의료노조가 의료인력 및 공공의료 확충을 요구하며 대구를 포함한 전국 아홉 개 도시에서 동시 기자회견을 열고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. 노조는 지난 오월 말부터 코로나십구 장기전 준비이자 방역대책 전환을 위한 팔 대 핵심 요구를 중심으로 대정부 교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이들의 주요 요구는 공공병원 인프라 구축, 간호사 일 인당 환자 수 법제화, 공공의대 설립 등입니다. 노조는 지난 십칠 일 전국에서 동시에 쟁의 조정을 신청했고 조정 기간 내에 협상이 되지 않으면 총파업에 돌입한다는 계획입니다.
네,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